안녕하십니까. 원테이크 피싱의 겨울 도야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성주리 낚시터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이곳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중계곡형 낚시터인데요. 수심이 3m에서 5m권까지 다양한 수심층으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정말 이곳 성주리 낚시터는 애착이 가는 낚시터인데요. 제가 작년 처음 겨울에 이곳 성주리 낚시터를 방문했을 때 사장님과 사모님께서 워낙 너무나 친절하게 대해주셨고요. 그리고 사모님의 음식 솜씨가 정말 맛있어서 밥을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물낚시를 좀 종종 다녔습니다. 계곡형 저수지임에도 불구하고 마리수 낚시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낚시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이곳 성주리 낚시터에서 1박 2일 동안 낚시를 하면서 붕어의 얼굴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선 채비는 다 해놨고요. 떡밥을 개고 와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오늘 사용할 채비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로드는 3위대 쌍포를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찌는 70cm 전자찌를 사용할 겁니다. 이곳 수심이 3m 한 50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전자찌 70cm를 사용할 거고요.
보통 제가 기존에는 60cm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른 곳에 비해서 수심이 조금 더 나오다 보니까 이제 70cm도 테스트 할 겸 해서 70cm 전자찌를 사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자, 와이어는 180에 편대채비 0.7g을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자, 똑같습니다. 180에 swivel, easy swivel. 그래서 swivel에는 어택 2만 달아서 지지는 낚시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편대에는 집어를 하면서 이제 좀 빠른 템포 낚시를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줄은 1.25를 사용하겠습니다.
앞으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좋은 이렇게 될 거면.
히트! 아이고, 이번에 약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swivel 나고요. 아이고, 빠졌네요. 아이고, 이게 자세가 안 나오네. 확실히 이렇게 하면 자세가 안 나오는구나. 자, 이렇게 해서 자, 성주리 붕어 첫 수했습니다. 첫 붕어는 swivel에서 나왔고요. swivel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어택 2로 지지는 낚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편대는 3232를 달아서 한 반바가지 정도, 3232 반바가지 정도를 계속 템포 낚시로 집어를 해줬고요. 그리고 반바가지 이후로는 한 바늘에는 어택 2, 한 바늘에는 3232를 그 짝밥으로 달아서 그렇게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오늘이 날씨가 너무 따뜻한 날입니다. 따뜻한 날이다 보니까 아직 이쪽으로는 붕어들이 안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밤낚시를 공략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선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중간에 좀 컨셉을 바꿔보겠습니다. 원래 오늘 마리수 낚시를 하기 위해서 쌍포를 폈는데요. 바닥이 균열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균열하지가 않고 좀 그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쌍포를 운영하기 힘들어서 외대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컨셉을 잡아갈 거냐면요. 지난번에 히트다이트의 이준열 프로님께서 강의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바닥에 수심 차이가 날 때 찌를 어떻게 운용하는지, 채비를 어떻게 운용하는지에 대해서 강의한 내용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강의 내용을 갖고 제가 실전편으로 해서 이런 바닥이 균열하지 않을 때 고기를 낚아내는 주제로 오늘은 영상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자, 보시면 자, 찌를 던져 보겠습니다. 12시로 던졌을 때 찌 탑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입수를 하고요. 자, 좀 확대해서 잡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찌가 4탑이 나와 있습니다. 4탑이 나와 있고, 자, 그리고 좌측으로 한 15도 정도 비껴서 던져 보겠습니다. 자, 좌측으로 살짝 벗어났죠. 지금 카메라는 건들지 않고 그 자리에서, 자, 5탑이 나와 있죠. 자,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5탑이 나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우측으로 한 15도 정도 비껴서 던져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세 탑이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제가 정면으로 던졌을 때는 네 탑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전자찌는 딱 저 세 탑의 찌를 맞춰놓고 했을 때가 가장 찌 표현이 이쁘게 나오거든요. 가장 이쁘게 나오는 찌 표현인데, 지금 정면으로 던졌을 때에서 약간 우측으로 던지면 한 탑이 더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세 탑 기준으로 했을 때 찌 맞춤을 빨간 마디, 자, 보시면 빨간 마디와 흑점, 딱 빨간 마디를 딱 수평으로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빨간 마디 한 마디가 나오게 찌를 맞췄거든요. 거기서 이제 정밀 찌 맞춤을 했고요. 거기서 이제 오링 소자 하나 0.02g짜리를 끼고 하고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정면으로 했을 때 세 탑을 맞춰놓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우측으로 가면 한 탑이 떨어지니까 두 탑이 찌가 나오기 때문에, 저기서 저는 이제 기존 정밀 찌 맞춤 한 거보다 한 탑을 더 기존 정밀 찌 맞춤에서 우선 오링 소자 하나를 끼고 그러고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찌탑을 한 마디를 내려주겠습니다. 자, 정면으로 봤을 때 이제 찌탑이 세 탑이 나올 겁니다. 자, 아이고, 조금. 자, 세 탑이 나왔죠? 세 탑이 나왔으니까 이 상태에서 우선 소자 오링 하나만 끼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정면에서 보시면 찌를 보시면 이제 딱 세 탑이 나왔습니다. 세 탑이 나왔고, 저기서 입질이 왔을 때 좀 기다리면서 입질이 왔을 때 찌 표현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우선 지켜보겠습니다. 히트. 자, 아, 빠졌네. 자, 성주리 낚시터 붕어. 자, 한수했습니다. 요 놈은 좀 사이즈가 좋네요. 자, 전자찌에 불을 밝히고 첫 수를 잡았습니다. 자, 편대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떡밥은 한 바늘에는 은색 도금이 되어 있는 곳에는 어택2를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금색 도금이 되어 있는 바늘에는 3232를 달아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 히트. 아이고. 자, 이쁜 찌올림입니다. 아이고, 바늘이 빠졌네요. 자, 이렇게 성주리 낚시터 붕어 또 환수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아예 그냥 가감하게 제가 원래 찌맞춤 하는 것보다 우선 오링을 하나 더 끼고 했습니다. 더 끼고 했고, 우선 찌가 탑이 많이 나올수록 아무래도 찌 부력을 이렇게 눌러주는 게 좀 있다 보니까 약간 좀 더 무거울 수 있는데, 오히려 무거웠을 때는 찌가 조금 중후하게 올라오는 맛이 있고, 그 다음에 가벼웠을 때는 좀 튀는 맛이 있었거든요. 제가 하면서 느끼는 게. 근데 이제 만약에 두 탑이 나왔을 때는 좀 찌가 통통 튀는 맛이 있었습니다. 그래갖고 오링 하나로 눌러줌으로 해서 아직은 이제 두 탑에서는 입질을 못 받았는데요. 두 탑에서 입질을 받았을 때 나오는 찌 표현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것도 이제 낚시를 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히트. 자, 찌올림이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아이고, 아, 팅을 해버리네요. 아, 요번에 조금 느슨하게 뺐더니만 바로 팅을 해버렸습니다. 자, 지금 낚시를 하면서 약간 좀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곳은 자연지 형태의 관리형 낚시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어장처럼 바닥이 고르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이제 제가 산을 마주보고 있는 자대에 앉아 있거든요. 자대에 앉아 있는데 이곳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리가 완전 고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고르지 않다고 해서 낚시를 아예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컨셉을 이 주제를 갖고 같이 공감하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우선은 그 가장 기본적인 게 내가 원하고자 하는 위치에서 그 찌로 위치에다가 찌탑을 맞춰 놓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이 찌에 대해서는 저는 딱 그 한 마디를 따고 거기다가 소자 오링 하나를 추가해서 하면 일정한 바닥에서는 정확하게 찌올림이 이쁜 표현이 나오고 정확한 후킹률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선 찌탑이 세 마디를 맞춰 놓고 했을 때 두 마디가 나오는 곳에 채비가 안착이 되면 그거를 상쇄하기 위해서 오링 하나만 아니면 두 개를 더 추가해줘서 그만큼에 대한 그 채비에 대한 밸런스를 잡아준다고 하죠. 그 오링으로 해서 채비에 대한 밸런스를 잡아주면서 이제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그 입질 오는 패턴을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왜냐면 전자찌 같은 경우에는 찌탑이 그냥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카본찌나 역광찌를 쓰시면 케미 고무 딸깍으로 맞추는데 그에 비해 전자찌는 한 탑을 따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바닥에서 편대나 swivel 같은 경우는 찌탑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바닥에서는 완전히 불안한 상태가 됩니다. 그것을 이제 불안한 상태를 눌러주기 위해서 오링을 추가해서 그 안 맞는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바닥이 그 지형상 그 좀 고르지 못한 데 같은 경우에는 그 밑으로 떨어지는 그 찌가 가라앉는 그 상세 부력에 준할 만한 오링을 추가하셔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찌 올림이나 그리고 허챔질이 덜 나오는 후킹률이 좋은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말이 100% 다 맞지는 않습니다. 뭐 상황 상황에 따라서 틀린데요. 지금 제가 앉은 자리 같은 경우는 약간 맞은편에서도 이렇게 내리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제방 쪽에서 가깝거든요. 제방 쪽에서도 약간 이렇게 경사가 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사가 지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심이 깊어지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수록 수심이 낮아지다 보니까 찌가 쓰는 위치에 따라서 찌탑의 위치가 틀려집니다. 바닥에 채비가 불안정하다 보니까 그 빨리는 입질이라든가 찌가 올라와도 허챔질 확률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계속 낚시를 하면서요, 입질 패턴이 어떻게 오는 거를 보면서 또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먹어나 봅시다. 향글텐 먹고 나왔네요. 확실히 밤에는 향글텐이 잘 먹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 잠깐만, 아이, 빠졌다. 아. 자, 우선 찌탑이 5탑 있는 상황에서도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우선 계속 낚시하면서 그 상황에 따라서 입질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패턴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활용하기 위해서 만들고 있는 집.
아이고, 아이고. 자, 이번에는 빠는 입질이 나왔습니다. 빠는 입질이 나왔고요. 자, 성주리 낚시터 붕어 한수했습니다. 찌 마디가 한 마디가 나왔었죠. 찌 한 마디가 나왔다 살짝 올렸다 쑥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나왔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도 오링을 좀 끼워 놓고 하는 상황인데 빨릴 때도 있고, 뭐 확률적인 거니까요. 빨릴 때도 있고 올릴 때도 있고, 그래도 정확하게 뭐 후킹은 되니까 오늘 찌탑 높이에 따라서 입질 패턴 오는 것을 테스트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해보면서 그 상황에 맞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 별로. 히트!
자, 아이고, 빠졌네요. 뭘 먹고 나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 마디 올리는 입질이 나왔죠. 자, 아이고, 자, 붕어, 성주리 낚시터 붕어 또 한수했습니다. 우선은 좀 날씨가 밤이 깊어지니까 좀 쌀쌀해서 우선 파카를 입었습니다. 좀 오늘 낮에도 날씨가 많이 더웠었고 초저녁까지만 해도 따뜻했었는데요. 이제 좀 늦은 밤이 되다 보니까 바람도 살랑살랑 불다 보니까 좀 날씨가 많이, 몸이 좀 추워서 좀 파카를 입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계속 해보겠습니다. 히트. 아이고, 아이고, 또 빠졌네. 아이고, 요번에 찌탑이 좀 많이 나와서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서 챔질을 했더니만 붕어가 나오다 빠져버렸습니다. 오늘 성주리 낚시터에서 재밌게 낚시를 하다 보니까 어느새 날이 밝았습니다. 우선 한 마리만 더 잡아보겠습니다. 히트. 아이고. 자, 이번에는 잘 끄집어내서 붕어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휴. 자, 이번에는 뜰채 잘 담았습니다. 아이고, 바늘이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한 성주리 낚시터 붕어 한수했습니다. 자, 이제 이 붕어를 마지막으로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곳 안성에 위치한 성주리 낚시터에서 1박 2일의 낚시를 즐겨보았습니다. 이곳은 노지 형태의 관리형 저수지이다 보니까 제가 앉은 자리에서는 바로 이제 산이 보입니다. 산이 보이고 들어오는 입구 쪽에 있는 시작하는 좌대인데요. 여기 약간 이렇게 둔턱이 졌습니다. 이렇게 둔턱이, 내리막 둔턱이 져갖고 제가 3위대를 피고 하다 보니까 바닥이 좀 고르지가 않았습니다. 고르지가 않다 보니까 쌍포에서 외대로 전향을 해서 이준열 프로님께서 강의하셨던 바닥이 고르지 않을 때의 대처법으로 오늘 매대로만 갖고 그 강의 내용에 맞춰서 실전편으로 낚시를 해 보았습니다. 처음에 저도 그 컨셉 잡기가 힘들어서 계속 좀 많이 애를 먹었습니다. 많이 애를 먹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정확하게 그 찌탑에 대해서 부력에 대한 오링 추가를 처음에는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경하면서 하다 보니까 컨셉이 잡혔을 때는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벌써 날이 밝았고요. 오늘이 토요일이다 보니까 이제 또 여기 좌대가 예약이 돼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아침 낚시를 더 하고 싶은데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다른 장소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